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플레이 컴퍼니입니다.
와플레이 컴퍼니입니다.
와플레이 컴퍼니는 뮤지컬이라는 장르를 통해 어린이들에게 환경과 생명에 대한 인식을 심어주고자 합니다.
해송이는 어린이를 대표하는 바다 청소부로서 어린이라면 누구나 해송이와 함께 플라스틱으로 고통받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친구들이 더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해송이를 만나러 가볼까요?
바다 청소부 해녀 해송이 헤헤헤헤헤헤 해송이 쓱싹쓱싹 깨끗 청소해 깨끗 깨끗 청소해 싹싹싹 바다 청소부 해녀 해송이. 친구들 안녕, 반가워. 난 해녀 해송이라고 해. 해녀는 바다 깊이 들어가 미역, 해삼, 전복을 전달하는 일을 해. <clears throat> 그리고 나에겐 특별한 임무가 있어. 바로 바닷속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일이야. 함께 바닷속으로 들어가 볼까? 바다 청소부 해녀 해송이. 자, 바다 청소 시작! 아야, 이게 뭐야? 플라스틱 세제통이잖아. 저건 플라스틱 장난감, 저건 플라스틱 빨대. 아이 참, 어제보다 플라스틱이 더 늘어났네. 바다 바다 청소해요. 해송이와 청소해요. 아, 맞다 맞다. 내가 우리 바다 청소대원들을 소개 안 했지? 여긴 꽃게, 저긴 돌고래, 여긴 불가사리. 우리들은 바다 청소 대원들! 바다 바다 함께 청소해요. 해송이와 함께 청소해.
좋아 좋아 바다 청소 부부부. 친구들과 함께 함께 청소해.
좋아 좋아 바다 청소 부부부 모두 모두 함께 함께 청소해. 바다 청소부 해녀 해송이.
페트 페트 페트.
온 바다를 거대한 플라스틱 섬으로 만들고 말 거야.
아무도 모르게 천천히.
우리는 플라퀸.
우리는 페트킹. 천천히 아무도 모르게 스며들지.
너희들이 좋아하는
너희들이 마구 버린
바다로 모여들지.
조각조각 작아지는 미세 플라스틱 세상.
너희들이었구나!
어머, 들켜버렸네. 하지만 이미 늦었어.
너희는 우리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어.
아니야, 그렇지 않아.
너희가 사먹는 페트병 음료수,
비닐봉지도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잖아. 어림도 없지.
나 혼자는 어렵지만 우리 친구들과 함께라면 너희를 이길 수 있어.
뭐, 어떻게 할 건데?
바로 올바른 분리배출! 친구들, 우리 다 함께 올바른 분리배출송으로 페트킹, 플라킹을 혼내줄까? 분리배출송 시작!
떼고 비워 헹궈 말려 납작 눌러 색깔별로 분리. 떼고 비워 헹궈 말려 납작 눌러 색깔별로 분리. 우리 모두 줄여 플라스틱.
자, 친구들, 잘 봤지? 우리가 사용하고 마구 버린 플라스틱들이 지구를 돌고 돌아 미세 플라스틱이 되어 우리도 위험에 빠뜨리고 있어. 자, 지금부터 해송이와 약속! 첫째,
플라스틱 사용 줄이기.
둘째,
올바른 플라스틱 분리 배출.
<laughs> 난 우리 친구들이 잘 지켜줄 거라고 믿어. 그럼 이제 나는 바다 청소하러 가볼게. 안녕!
안녕!